자, 480번 보겠습니다. Fx가 이렇게 주어졌고 로그 함수네요. 그죠? 그때 함수 gx가 이 관계식을 만족할 때 g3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는 우선 이 식에 좀 주목을 해볼 건데 f 동그라미 gx 이거 동그라미 이거 뭐 오랜만에 보는 건데 이게 무슨 뜻이었냐면 합성함수죠. 그죠? 합성함수. 합성함수의 기본은 가까운 거부터라고 했어. 자, x가 먼저 누구를 만났죠? G를 만났어. X가 g를 만나면 뭐가 돼? Gx가 되겠지. 그지? Gx가 되겠지. 그리고 그게 다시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F로 들어가는 것이다. 됐어? 봐봐 여러분들, fx는 로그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잖아. 근데 이 f에다가 뭐를 집어넣는 거야 지금? Gx를 집어넣는 거라고. 이해돼? 자, gx를 집어넣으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로그 2에 자, x 자리에 지금 gx가 들어오는 거니까 요 자리에 gx가 들어오면 되겠지. 이해되지 그지? 플러스 1 마이너스 2 했더니 그게 몇이었다? 3x였다. 결과가. 지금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됐니? 좋아. 그럼 여기에서 자, 로그 2에 g의 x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이항을 시킬게요. 3x 플러스 2가 되죠. 자, 여기에서 우리 관계식을 하나 유도할 수가 있는데 밑이 2인 로그지. 그럼 2에 3x 플러스 2승은 요 녀석이다. 이렇게 유도할 수 있지, 그지? 자, 그래서 2에 3x 플러스 2승 equal gx 플러스 1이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Gx가 지금 완성이 됐죠. Gx는 2에 3x 플러스 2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러면 g의 3분의 1 구하는 건 1도 아니지. 어떻게? X에다 그냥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G의 3분의 1 equal x에다가 3분의 1 넣으면 2의 3승 마이너스 1이네. 그치? 그러니까 답은 7이 되겠습니다. 됐죠?